안녕하세요, 돌리남입니다. 보이시는 숙소에 3박 4일 묵을 겁니다. 이 숙소를 선택한 이유는 가격이 정말 착합니다. 3박 4일에 11만원 밖에 안 해요. 성수기에는 하루에 3, 40만원 하는 그런 리조트인데 이 비수기에는 가격이 진짜 착하고 시설도 괜찮습니다. 숙소에 체크인을 하고 들어와서 가방을 풀어놨습니다. 제가 챙겨온 낚시용품하고 낚싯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낚싯대는 두 개를 챙겨왔습니다. 볼락 낚시를 하려고 볼락 낚싯대 하나하고 서프루어 낚싯대 하나, 이렇게 두 개를 가방에 넣어갖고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두 개, 요건 볼락대, 요거는 서프루어대. 요 볼락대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35,000원인가 되게 저렴하게 샀거든요. 이게 원래 8절대인데 조립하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4절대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에폭시로 다 붙여가지고 그냥 4절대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챙겨온 게 이렇게 릴 두 개, 이건 볼락 낚시 하려고 가져온 2000번 릴, 그 다음에 이거는 서프 루어용 스트라딕 5000번 이렇게 챙겨왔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만든 자작 집어등, 이것도 이제 챙겨와서 오늘 저녁에 볼락 낚시를 할 거거든요. 이렇게 해보고, 칫솔, 물고기를 담을 수 있는 봉지, 그 다음에 이거는 서프루어 할 때 사용할 루어들, 이것도 예비용으로 좀 더 가져온 거고요. 그 다음에 혹시 회 뜰지도 모르니까 회칼, 퀵스냅하고 각종 낚시용품들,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여유분의 지그헤드하고 웜. 요건 이번에 알리에서 좀 싸게 팔길래 요거 하나 샀거든요. 요거는 스댄 꿰미, 요건 볼락할 때 쓸 쇼크리더, 볼락용 웜, 요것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저렴하게 팔길래 구입했습니다. 캐스팅볼하고 찌 같은 것들, 볼락용 지그헤드들 다 모아놓은 겁니다. 요거는 살림망인데 이거 알리에서 되게 싸게 팔아가지고 여행용으로 쓰기 좋더라고요. 한번 펴볼게요. 일반 살림망은 어디 접어서 넣고 다니기 쉽지 않잖아요. 근데 요거는 요런 식으로 요 안에다가 물고기 담아서 물에다 넣어가지고 이제 보관을 할 수 있는 그런 살림망이거든요. 여행용으로 괜찮은 것 같아서 샀습니다. 가격도 2달러 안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생미끼인데 요것도 한번 이따 보여드릴게요. 플라이어하고 쇼크리더, 그 다음에 물고기 그립, 집게 이런 것들 들어있고요.
중요한 건 요거 있죠. 지금 수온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런 동결 건조 이 지렁이를 좀 챙겨왔거든요. 혹시 몰라서 루어에 반응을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생미끼도 한번 챙겨왔습니다. 근데 요게 그냥 생지렁이보다는 효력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루어에 반응 안 할까봐 그래도 조금 챙겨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카고채비라고 만든 건데 요 안에다가 이제 집어제를 넣고 이렇게 물고기를 유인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든 카고채비입니다. 되게 미니미니하죠. 조그맣습니다. 이 통이 알리에서 싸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싸게 사서 이 줄은 제가 연결한 거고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혹시 입질이 없으면 요것도 한번 써볼 생각입니다. 일단은 채비는 이렇게 챙겨왔고요. 현재 시각이 한 3시 반 정도 됐는데 좀 이따가 요 근처에 항구가 있거든요. 그쪽 항구에 가가지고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해당 포인트는 송지호 해수욕장 옆에 오호항 포인트고요. 이쪽 포인트가 볼락이 잘 나오는 포인트는 아니지만 숙소에서 가장 가까운 항구가 이 오호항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쪽 포인트로 오게 됐습니다. 언제나 맡아도 기분 좋은 이 바다의 스멜, 이 스멜을 맡으면서 볼락 낚시를 내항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캐스팅 볼에 1g 정도 되는 지그 헤드에 볼락 웜을 끼고 볼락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좀 알려드릴게요. 먼저 베일을 열고 캐스팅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스풀을 바로 닫고 이제 천천히 릴링을 해주세요. 캐스팅을 하고 베일을 바로 닫은 다음에 릴링을 하는 거는 상층부에 있는 볼락을 잡기 위해서 던지자마자 릴링을 하면서 볼락을 탐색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키포인트가 뭐냐면 릴링을 진짜 천천히 하셔야 돼요. 영상 속에서는 촬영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느라 좀 빨리 했는데 진짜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 상층부를 탐색했는데 볼락이 입질이 없으면 그 다음에 밑에 쪽을 계속 탐색하면서 볼락을 찾아 나가시는 겁니다. 상층부를 했으니까 이제 중층을 탐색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캐스팅을 하고 속으로 숫자를 세주시면 됩니다. 캐스팅을 하고 베일을 바로 닫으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엔 그냥 손으로 풀려나가는 줄을 잡으면서 숫자를 셌습니다. 상층부보다 살짝 아래쪽을 탐색하기 위해서 루어가 착수하자마자 숫자를 5만 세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숫자를 다 세주셨으면 이제 또 굉장히 천천히, 진짜 너무할 정도로 천천히 돌리면서 탐색을 하시면 됩니다. 5초 지점에서도 볼락의 입질이 없으면 10초, 10초에서 없으면 15초, 그 다음에 없으면 20초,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캐스팅을 하시면서 볼락이 있는 위치를 찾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15초 지점에서 볼락의 입질이 있었다. 그러면 캐스팅을 하시고 나서 15초를 세신 다음에 그 지점을 집중적으로 탐색을 하시면 볼락을 많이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15초 지점을 탐색할 때 릴링을 계속해서 빠르게 하면 15초 지점을 탐색하는 게 아니라 그 위쪽으로 올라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5초 감고 2, 3초 기다려주고 또 5초 감고 2, 3초 기다려주면서 15초 수심대에 볼락들을 계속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집어등 드디어 이제 테스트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좀만 더 어두워지면 집어등 켜고 이제 볼락 낚시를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점점 어두워져서 집어등을 킨 상태고요. 보시는 것처럼 밝기 괜찮죠. 댓글로 테스트 해달라는 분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 집어등 스펙이랑 똑같이 해서 예전에 많이 사용했었거든요. 볼락 집어하는 데는 전혀 문제없고 그 다음에 채비할 때도 이 집어등으로 비추고 하면 밤에 낚시하기 굉장히 편합니다. 현재 볼트 수는 9볼트로 사용하고 있고 9볼트를 사용하면 예전에 제 테스트한 영상에서 보셨듯이 거의 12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거든요. 밤새도록 볼락 낚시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 30분 정도 집어를 하니까 베이트 피시들이 많이 모였거든요. 이 불빛 주변에 베이트 피시를 먹기 위해서 볼락이나 더 큰 어종들이 모이게 됩니다. 그럼 이 불빛 주변에다 캐스팅을 해서 낚시를 하시면 볼락이나 좀 사이즈가 좋은 어종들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는 사이즈가 좋은 어종이나 볼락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입질이 별로 없어서 생미끼를 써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지그 헤드 좀 특이하게 생겼죠. 요거는 standing jig head라는 건데 여기에다 생미끼를 껴가지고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 물속에 들어가면 저런 식으로 이렇게 쓰거든요. 저 바닥층에 있는 물고기들이 지렁이를 더 확실하게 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standing jig head를 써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끼는 동결 건조 지렁이고요. 이게 생미끼보다는 조금 효과는 덜한데 루어낚시 하면서 이제 가지고 다니면서 하기가 편해서 조금씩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좀 건조된 거기 때문에 좀 바삭바삭 하거든요. 여기에다 물을 좀 뿌려가지고 살짝만 불려주면 생지렁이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불려주셨으면 이렇게 지렁이를 지그 헤드에 끼워주시면 됩니다. 아, 카메라 각도가 잘 제대로 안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차차 나아지겠죠. 이제 캐스팅을 해서 생미끼가 입질이 있을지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제 원투 낚시처럼 앉아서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과연 입질이 있을지 어떨지. 수온이 차져서 그런가 입질이 없어서 다시 그냥 1g짜리 지그 헤드에 볼락 웜 껴가지고 루어 낚시로 다시 변경해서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마리 잡았습니다. 역시 애럭이네요. UL대로 잡아서 그런가 그래도 손맛은 굉장히 좋습니다. 공현진항이나 아야진항 쪽에 볼락이 지금 나온다고 그러는데 제가 차가 없어서 그쪽까지 갈 수가 없는 상황이라 그냥 여기서 애럭들 손맛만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이 볼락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가라. 이런 1g, 2g짜리 지그 헤드에 볼락 웜 껴서 내항에서 낚시하면 저건 작은 아이들은 계속 잡을 수 있거든요. 이것도 손맛 괜찮고 재밌습니다. 여러분들도 낚시 잘 안 될 때 이렇게 해보시면 낚시가 또 재밌어지실 겁니다. 또 애럭입니다. 애럭만 한 10마리 잡은 것 같은데요. 볼락은 없고 애럭만 잔뜩 있네요.
또 애럭입니다. 야, 애럭은 넘쳐나네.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그냥 볼락 낚시 요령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한번 밤에 볼락 낚시를 나온 거고, 이쪽은 안 잡힐 줄 알았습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내일하고 내일 모레 이쪽 고성 갯바위 쪽하고 해변 쪽을 서프루어 하면서 본격적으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g짜리 지그헤드에 이 볼락 웜 껴가지고 이렇게 낚시를 하시면 작은 사이즈의 그런 물고기들은 잘 잡히거든요. 그럼 아이들과 이렇게 하면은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겁니다. 이거 작은 아이들은 계속 나와요. 손맛도 볼 수 있고 UL 때에 1g짜리 지그헤드 써서 한번 낚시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재밌는 또 낚시 중에 하나일 겁니다. 낚시를 마치고 이제 숙소로 복귀하려고 합니다. 3편, 4편 또 재밌는 고성 낚시 포인트 영상 또 올라가니까요. 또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